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사마열혈tv 경제학사 타마노이방랑 1984년판 175페이지 5번의 피히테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피히테. 그런데 칸트가 영구 평화를 위하여 철학적 초안 1895년 에서 통상 교환이 세계 평화를 지탱하는 원동력이라고 보고 통상 그 자체의 이기적인 상업 정신에 의해서 제 민족이 평화적으로 결합하는 것이라고 설명한 데 반해서 피히테는 봉쇄상업국가론에서 이것을 부정하고 서로 싸우는 상업이익이 전쟁의 원인이다라고 지적하여 영구 평화를 가능케 하는 체제의 확립을 주장하였다. 176페이지. 피히테의 상업국가 봉쇄론은 쇄국의 하나의 모델 케이스이지만 원래 그것은 그가 마음에 품은 이상국가의 법리학에서 유래한다. 여기서는 국가를 일반의 인간적 사건에 대한 후견자라고 보는 복지국가의 의무는 불충분하다 말하고 또 국가의 의무와 권리를 너무 좁게 제한하는 자유주의적 국가론을 취하지 않고 각자의 사람에게 처음으로 그 사람을 그 자신을 부여하여 자신에게 그에게 재산을 얻게 하고 이러한 후에 그의 상태를 보호한다라는 사상을 전개하였다. 그것을 위하여 국가는 기존의 소유관계를 보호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소유관계를 창설하는 창조적 행위를 영위하게 된다. 이와 같은 국가활동의 확장을 끌어내는 원인은 생존권과 노동권의 재산권의 도취이다. 주목해야 할 것은 재산권의 해석이고, 재산권은 행위에 대한 배타적 권리로 로마법 전통의 배타적 처분권을 의미하지는 않는다고 한다. 바꿔 말하면 재산에 대한 배타적 권리가 아니라 자유로운 행위를 허락하는 절대권이라고 보여진다. 이성국가에 있어서 기초적인 직업은 농민, 지긴과 상인 세 계급으로 한정지어지고 각 계급은 나름대로 할당되어 주어진 업무의 한계를 엄수하지 않으면 안된다. 농민은 농산물을 획득하고 지기는 원료 가공에 종사하고 상인은 양 계급의 중개인으로서 교환 배부를 담당한다. 시장체계는 인정하지 않고 교환은 모두 공거를 의해 되어 의무적으로 농민은 농산물을, 지기는 가공품을 상인에게 반드시 매약하여 소비자는 생활 필수품을 상인으로부터 구입한다. 따라서 소비자는 중세도시의 길드의 주민 생산과 같은 생산자와의 직접 거래는 금지되어진다. 농민과 지기는 생산기간 중 쾌적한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 필요했던 곡물로 계산한 노동의 배당액으로서 제공하고 교환해서 상인으로부터 이와 같은 기본가격, 상인의 구매가격으로 상인이 거래기간의 두 계급과 비슷한 척도에 따라 생활할 수 있을 만큼 수량을 지불해야 한다.
요약하면 피히테의 공정가격은 상인의 구매가격과 판매가격의 이중가격이고 그 차익은 상인의 생활비를 보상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격은 늘 참된 내적 가격보다 높게 된다. 이와 같은 결정방법은 후세의 논의의 초점이 되었지만 일단 결정되면 국가는 이것을 보증하고 위반자는 단단히 감시해야 한다. 이와 같은 간섭체계를 효과 있게 하기 위해서는 시민이 외국과 상거래를 하는 것을 엄단할 필요가 있다. 그는 제3편 제1절에서 기존 국가의 상거래는 이성에 의해 요구되는 177페이지 조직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 것인가 라는 연구에 대해서 첫째로 국가가 우선 모든 무역에 대해서 스스로를 완전히 봉쇄함으로써 이후에는 그것이 이미 기존에 고립된 법률적인 또는 정치적인 단체를 구성하듯이 고립된 상업단체를 구성하는 것이다. 라고 서술했다. 봉쇄의 순서는 국토의 봉쇄와 상거래의 봉쇄로 선을 그었다. 우선 전제에 대해서 그는 제3장에서 대하천, 대산맥 등 소위 자연환경에 대하여 일국의 독립된 전체로서 다른 영토로부터 완전한 분리로 신구 주민의 생산적 독립성과 자기충족성을 고려해야 할 것을 권고하고 있다. 생각컨대 봉쇄 국가는 베르사유 조약 같은 군사적 견제에 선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연적 경계를 넘지 않는 정도의 범위만을 인정하여 계획되어야 된다고 덧붙였다. 또한 섬나라는 본래 영국의 예가 나타내듯이 프랑스와 강고한 연대를 보여주고 있다고 역사적 사례를 들었고 더욱이 지리적으로 고립된 천연조건을 주체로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후자는 시민이 외국으로부터 봉쇄하는 수단으로서 무역할 적에 사용하는 세계 화폐의 국내 통용성을 금지시키고 그 대안으로서 조세 지급을 화폐의 유일하고 견고한 기초로 해야 한다는 견해를 표시하였다. 더구나 봉쇄가 가능한 것은 평상시 무역 수지가 균일한 나라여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물가의 변동에 관심을 갖고 통화 수량은 거래상품의 수량을 대표한다고 간주하고 양자가 동일한 비율로 되면 화폐 가치가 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공정가격은 변하지 않는다. 만약 그 비율이 변동하여 상품 가치가 동일하고 상품 수량이 증가하든가 또는 화폐 수량이 증대한다면 화폐 가치는 사물의 본성에 따라서 비로소 변화할 것이다. 제1의 경우는 저물가의 시대, 제2의 경우는 물가 등대의 시대라 말해진다. 이와 같이 화폐 수량을 채용하여 국가의 화폐정책은 엄하게 이것을 기준으로 삼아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이상을 요약하면 피히테가 위성국가로서 봉쇄 상업가를 구사한 것은 독일 중소국가의 역사적 기반에 근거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 그 반면 그 밖에 과거의 중세 신분제도와 도시경제의 영향을 받는 것이 많다. 더구나 독일의 주된 산업은 영국이 상공업 입국된 것과는 달리 농업, 수공업과 상업이었다.
이 상황은 그대로 분쇄국에 이어져 계승되었는데 그것을 선택한 것은 H. 프라이머가 평하고 있듯이 178페이지 저 격동의 독일 국민에게 고함 가운데에 국민교육 계획의 하나의 신세계를 연 것과 달리 직업조직은 역시 전부 내적 생활을 포함하지 않는 단지 합리적인 구성이다. 즉 통계의 기초가 되는 생산물에 대해서 존재하는 숫자만을 각자의 직업에 배치하는 것이 국가의 유일한 배려였다. 그리고 그가 개발하여 제창한 농공상업 병행정립론은 독일 경제학 사상에서 마땅히 주목되어야 한다. 6번에 튜넨 보겠습니다. 이상 위에서 든 세 사람은 격동기의 프라이시와 재건과 각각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 국가를 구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지만 튜넨은 비교적 평안한 생애를 보내어 농장주로서 또한 학자로서 독일 경제학의 새로운 경제공간의 이론을 개척하였다. 그는 1783년에 6월 23일 북부 독일 올덴부르크의 리파란트의 농장주의 아들로 태어나 어려서 아버지를 잃었기 때문에 어머니가 재혼하여 푸텔가의 사람으로 되었다. 장성하기에 이르러 함부르크 교외 라인 프로트벤의 슈타우딩거 농학연구소의 폭투의 농장에서 실질 수업을 하였고 1802년 세링의 A 대하 연구소를 방문하여 농학과 농업 실습에 몰두하였다. 10년 모스콕스 근방 대로와에 입문하여 이 분배를 지시하는 모범 농장을 경영하였다. 여기서 10년간 경영 실증을 정확히 기록하여 고립국의 이념의 실증적 소재를 제공하게 되는데 그것은 대하가 추진하여 장려한 이탈리아류의 복식부기 도택이었다고 한다. 젊어서 잠깐 괴팅겐 대학 시절 스미스를 공부하여 스미스는 국민경제학에 있어서 대하는 과학적 농업에 있어서 우리의 스승이다라고 하면서 일생을 두고 존경하였다. 그의 저서는 고립국 제2부 3부는 그가 죽은 후 슈마엘자르 히른에 의해서 간행되었다. 그 이후에 경제에 있어서 공간영역에 대한 서구의 경제이론은 겨우 리카르도의 경지 영역을 주제로 하는 교차지대에 대해서 언급하는 데 그쳤다. 본격적인 연구는 튜넨에서 시작한다. 그것은 농업생산에 가능한 179페이지 입지를 모색하는 이론으로 완성되었다. 그리하여 고립국 제1부는 그가 근대적 공간 모델 이론과 또한 독일 경제학의 지역적 폐쇄성의 발상자로서 하나의 대도시가 비호감 평야의 중앙에 있다고 생각한다. 평야에 배가 대면 하천도 운하도 없다.
평야는 전부 같은 토양으로 되어 있고 모두가 경작에 적합하다. 도시로부터 멀리 떨어진 평야는 경작되지 않은 황무지로 끝남으로써 이 나라는 다른 세계와 완전히 분리된다고 상정하여 이 관계 하에서 농업은 어떠한 상태에 있는가, 농업이 가장 합리적으로 경영될 때에는 도시로부터 거리의 크기는 농업에 의해서 어떠한 영향을 주는가를 문제로 하고 있다. 이 시장거리에 기초하여 도시의 곡가로부터 농유를 빼면 농장 자체의 곡물가는 남는다는 견해에 도달하게 되어 농업의 합리적인 경영은 도시로부터 멀리 있는 것에 따른 가격에 비례하여 항상 보다 적은 비용이 드는 작물재배 방식이 선택되기 마련이다. 그렇기 때문에 각 농장의 규칙적인 둥근 동심원이 도시를 포위하게 되고 그런 것이 순차적으로 자유 주식업과 윤제식 곡초식 및 상부식 농업이 경영되어 곡물의 생산비와 운임이 도시에 있어서 고가와 같게 된다는 점에 이르렀고 도시를 향한 곡물재배는 정지되고 토지지대는 소멸하게 된다. 이와 같은 경작 지배부는 목축이 행해지는 지역이라고 설명하였다. 이 시장거리가 증가하는 것은 거리가 변하지 않을 경우에 있어서 고가의 하락과 같은 작용을 하고 또한 토지지대가 발생하는 원인이 된다. 그의 지대에서는 이러한 도시와 농지의 거리가 가까우냐 멀으냐에 의해서 곡물을 시장의 최소비용으로 수송할 수 있는 도시와 그렇지 않은 토지 사이의 수익의 차익이 전자의 토지지대가 되는 것이다. 일반적으로 경지의 공간적 배치는 중심지점을 출현시키는 일정한 복합적 현상을 드러낸다고 말해진다. 이러한 각 지점이 규칙적인 둥근 동심원이고 도시를 둘러싼 중심지점의 원형은 효년 자신이 농업 실습하던 편역 시기로 거슬러 올라간다고 말해진다. 대도시를 둘러싼 각 지역의 중심점으로부터 직경 40마일 이내에서 농산물은 그 도시만을 자극하고 최고의 경작을 한다고 하였다. 이 중심도시는 함부르크, 바르도나에서 후반부에 로스토크가 추가된다. 180페이지. 전자를 둘러싸고 크고 작은 프로토베르 촌이 있고 거의 소규모 농민 경영을 하며 휴한지 없는 상부식 농법으로 비료를 구입하고 밀집 건조 농약을 통하여 소액의 수입을 올린다. 후자는 합리적인 경영의 추진자 슈타우딩거와 대규모 농업 소유자 홈포크의 지도로 클로바, 자가 덜한 야채재배를 행하는 집약적 윤제식 경영이었다. 그는 이와 같은 함부르크시 근처의 촌에서 두 가지 영농을 배워 고리복의 최초의 인용을 설정하였다고 회고한다.
7번 후기. 일찍이 프리드리히 리스트는 그가 미국에 있을 때 어떠한 국민도 독자적인 경제를 갖는다라고 논의한 적이 있다. 지금 이 기준을 엄밀히 해석하면 독일 경제학을 단순히 역사학파로 등한시하게 되면 지나치게 단순해질 우려가 있다. 그렇다면 독일 고유의 경제학이란 어떠한 것인가? 영국과 프랑스 경제학과는 같은 점과 다른 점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 우선 독일인이 그것을 언제 어떻게 자각했던가 물어야 한다. 보여줬던 것과 같이 뮬러와 리스트는 제1지기 전 주목하여 함께 스미스 비판에 펜을 들었다. 뮬러는 스미스 학도에서 출발했지만 약간 숙련 후 국중이론에서 그를 비판하기 시작했다. 즉 스미스 이론은 뛰어나지만 영국 산업과 화폐경제에 대한 일면적인 과학이고 지금 아직 농업국인 대륙에 그대로 적용할 수 없는 것으로 배척하였다. 그렇지만 아직도 그를 역사파의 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그의 주장이 역사파로 주목되어지는 것은 사물을 과거, 현재, 미래를 통하여 유동적으로 파악하는 계기적, 통시적인 방법을 주장했기 때문이다. 그가 과거를 강조한 것은 자유였지만 완전한 미래상을 묘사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 그렇지만 그가 역사적인 것에 동일한 공간체험을 가지고 보완하려는 노력을 행했던 점에 주목하고 싶다. 즉 만하임의 유스투스 메저에 대한 해석이지만 역사적 체험에서 사실을 지닌 기본체로서 단명하는 181페이지 개인 대신에 보다 영속적인 토지가 나타난다고 하기 때문이다. 또한 리스트는 이 점에 대해서 향토색 짙은 농지 제도론에 있어서 메저의 이러한 해석을 지지하고 있다. 더욱이 코퍼레이션 제도도 신분적, 지역적, 도시적 그리고 교회적인 세계까지도 깊고 광범위한 이 자치공동체의 골격 내에서만 문제를 설정하여 처리하자고 했던 것에서도 추측되어진다. 마지막으로 교회 문제는 루터가 개혁사업에 관계하는 게마인데 교회를 기획한 것도 중세 이래의 지역적인 게마인데 자치조직에 깊은 이해와 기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것일까? 그렇다 해도 그의 국가론과 농지제도론은 본질적으로 서로 풀어먹기에 어려운 연관이었다. 예컨대 대표제 국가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유력한 국가시민의 충실성이 요청되기 때문이다. G. 메이어는 농지제도에서 국가시민의 정치적 능력에 대한 언급을 보면 결국 리스트의 코퍼레이션이 국가이념은 농지제도와 완전히 직결된 것이다 라는 극단적인 말을 하고 있다. 네, 제가 설명을 잘 못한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한 거 빨리 올려놓고 뒤부터는 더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